안녕하십니까. 할아버지 농장 할아버지 놀이터입니다. 날이 너무 따뜻해서 봄퇴비를 냈습니다. 여기는 복분자 나무 밑에 퇴비를 줬습니다. 여기는 올해 심은 호도나무인데 10m 간격으로 한 나무씩 심었습니다. 그래서 총 8그루를 심어서 한 나무에 퇴비 한 포씩을 갖다가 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대추나무인데 대추나무 한 나무에 한 포씩 전부 갖다가 놨습니다. 소똥이 좋은데 소를 안 먹이니까 소똥도 없고 구해 오기도 힘들고, 그래서 퇴비를 100포를 갖다가 나무 한 나무에 하나씩 놨는데 100포가 다 들어가네. 나는 과수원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가정 소비용으로 심은 나무들입니다. 여기는 으름나무를, 야생 으름나무를 세 줄을 심었고, 이거는 포포나무에도 거름을 갖다 놓고, 여기는 왕다래나무 세 그루를 심었고, 이거는 체리나무인데 내가 종자 선택을 잘못해 가지고 체리나무 심어 가지고 체리나무는 망했습니다. 빨간 체리를 심어야 되는데 이건 노란 체리인데 달리지도 잘 안하고 많이 달리도 않고 양도 없고 질도 안 좋고, 그래서 체리는 4년, 5년 전에, 5년 된 게 이렇게 큰데 5년 전에 한 주에 3만원씩 30만원어치를 사다 심었는데 다 이렇게 캐내버리고 이거 한 나무만 그늘나무 삼아 키운다고 내비뒀습니다. 그러고 대추나무에는 한 포씩 다 갖다가 놨고, 여기는 사과나무에도 한 나무에 한 포씩 갖다 놨습니다. 나는 한 2년에 한 번이나 3년에 한 번씩 퇴비를 하는데, 왜 그래 퇴비를 안 하느냐 하면은 이 농사 지면은 이 부산물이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. 이거 들깨집, 콩깍지, 옥수수대, 고추대. 딴 사람들은 이거를 다 불에다 태워서 내버리는데, 불에서 태워 없애는데, 나는 이거를 나무 밑에다가 해마둥 갖다가 이렇게 깔아 놓으면은 아주 이게 7월 장마만 지나가면 폭 썩어 가지고 거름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. 고추 농사 짓고 들깨 농사 짓고 하시는 분들은 그거 뭐 병균이 있다고 뭐 태우고 뭐 그러기는 하는데, 지금은 약이 좋은데 약 치면 되지. 들깨집에서 무슨 병균이 그렇게 많어. 그래서 이 낙엽이나 이 농사 부산물을 불에 태워서 내버리지 말고, 불에 태워 없애지 말고 이렇게 주면은 아주 이게 썩어 가지고 거름이 엄청나게 좋습니다. 그리고 나무에는 이거 용성인 비료를 꼭 줘야 된다 그래 가지고 용성인 비료를 사다가 전체 나무 밑에 벌써 다 뿌려서 먼저 비에 다 녹았습니다. 이 고추대도 태워내 버리지 말고 세 골, 네 골을 뽑아서 한 골에다가 쫙 모았다가 관리기로다가 노타리를 쳐가지고 한 세 번 네 번만 왔다 갔다 하면은 고추대가 아주 그냥 박살이 돼서 다 부서져. 그러면은 그거를 나무 밑에 갖다가 싸면은 이 돈 주고 사는 퇴비보다 원래 거름이 좋습니다. 농사를 지시는 분들은 그 힘들고 귀찮으니까 다 태워내 버리는데, 할 수만 있으면 이렇게 농사 부산물을 나무 밑에다 갖다 놓으면은 풀도 덜 나고 아주 거름이 좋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